정수와 유리수의 곱셈의 활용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음수의 개수로 부호가 결정돼 했잖아요. 자, 한번 살펴볼게요. 모두 양수야. 그럼 당연히 양수 곱하기 양수니까 뭐가 되겠어요? 양수 곱하기 양수는 양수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요. 여기 음수가 하나 있어요. 음수가 하나 있는데 나머지가 모두 양수야. 그러면 음수 곱하기 양수는 뭐가 될까요? 즉 우리가 음수가 된다고 배웠거든요. 자, 그래서 음수가 하나면 음수네요. 자, 그 다음에 음수가 두 개야. 그럼 우리 음수 곱하기 음수는 뭐라고 배웠어요? 그치. 두 수의 부호가 같은, 어, 같을 때 곱셈은 뭐라고요? 플러스를 붙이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양인 거야. 그럼 음수가 두 개면 이거 계산해서 양수가 되는 거네요. 그럼 양수 곱하기 양수니까 어, 음수가 두 개 있어도 플러스가 된다. 그죠? 부호가. 자, 그럼 음수가 세 개면 어떻게 돼요? 어, 어차피 두 개 계산하면 너 양 되니까, 양수 되니까 이거 뭐랑 똑같은 거야? 음수가 한 개일 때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음수가 세 개이면 또 뭐가 돼요? 마이너스가 되네요. 아, 그러면 모두 양수면 당연히 플러스, 음수가 하나 있으면 마이너스, 음수가 그 식에서 두 개 있으면 플러스, 음수가 세 개 있으면 마이너스니까 아하, 음수가 짝수개면 플러스, 홀수개면 마이너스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여기 한번 봅시다. 음수 곱하기 음수 플러스죠. 거기에 음수 하나 곱했어. 그럼 홀수개죠? 그럼 마이너스. 여기에다가 다시 음수를 하나 더 곱해. 그럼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양수니까 양수 곱하기 양수가 돼서 양수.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아, 음수가 짝수개면 플러스, 홀수개면 마이너스로 그 식의 부호를 결정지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세수 이상의 곱셈을 할 때는 먼저 부호를 결정합니다. 수만 세면 되죠. 음수의 개수가 짝수개면 플러스, 음수의 개수가 홀수개면 마이너스라고 우리가 식의 부호를 먼저 결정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각 수들의 절대값의 곱에 결정된 부호를 딱 붙여주면 세수 이상이라도 계산이 끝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거듭제곱이 중요하거든요. 거듭제곱의 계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양수의 거듭제곱, 양수의 거듭제곱 예를 들어 볼까요? 플러스 이의 제곱. 어차피 양수를 곱하는 거니까 우리 지수에 관계없이 양의 부호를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사 이렇게 하면 됩니다. 왜 지수에 관계 있을지를 여기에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음수의 거듭제곱은요, 마이너스인데 지수가 짝수인 경우와 지수가 홀수일 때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이때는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렇지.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돼서 음수 곱하기 음수, 즉 마이너스가 몇 개? 짝수개가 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플러스가 되고 사 이렇게 계산해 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마이너스도 두 번 곱하는 거야. 마이너스가 짝수개 있으니까 플러스, 그 다음에 이도 제곱해주니까 사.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자, 얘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가 짝수개예요, 홀수개예요? 홀수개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세 번 곱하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어, 마이너스 홀수개네? 이렇게 생각해 줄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음의 부호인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이를 세제곱하면 팔, 이렇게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준 거예요. 지수가 짝수면 양의 부호 플러스를 붙여주고요. 지수가 홀수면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이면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분배 법칙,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요. 꼭 기억을 해야 돼요. 자, 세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이런 식이 하나 있어요. 그럼 원래는 뭐 먼저 해야 돼요? 괄호 먼저 계산해줘야 되죠. 자, 그래서 괄호를 계산하려고 보니까 B 더하기 C야. 어, 숫자도 아니고 나 쟤를 어떻게 더해야 되지? B랑 C를 더할 수가 없잖아요. 이럴 땐 어떻게 하냐면 앞에 있는 A를 어차피 더해가지고 곱해줄 거잖아요. 그래서 먼저 곱한 다음에 요렇게 곱해줘요. A를 B에도 곱해주고 그 다음에 A를 C에도 곱해주고 곱한 다음에 그 다음에 더해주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부모님이 엄청 기분이 좋으셨어. 오만 원씩 용돈을 주신대요. 오만 원을 가지고 오셨는데 지갑을 열어보니까 두 장이 있고 또 한 장이 더 있었어. 그래서 나눠주셨어요. 그 원래대로 하면 어떻게 돼요? 얘가 먼저 계산을 하면 세 장이죠. 그래서 오만 원이 세 장 있으면 얼마 있어야 돼? 십오만 원이 있어야 되죠. 근데 어떻게 했냐면 언니한테 두 장 주셨어요. 그럼 언니가 얼마 받았어? 열 장 받았죠. 그 다음에 나한테 한 장 주셨어요. 그럼 나 얼마 받았어요? 어, 열 장이래. 십만 원. 오만 원씩 두 장 줬으니까 언니는 십만 원 받았죠. 오만 원 한 장 주셨으니까 나는 얼마 받았어요? 오만 원 받았죠. 그래서 언니한테 준 십만 원이랑 나한테 준 오만 원 더해도 결국 뭐가 돼요? 십오만 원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때까지 배운 것처럼 저거를 어떻게 해도 되지만 먼저 더한 다음에 계산을 하는 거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곱한 다음, 각자 곱해준 다음 나중에 더해줘도 괜찮습니다. 이게 분배 법칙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거꾸로 해도 되겠죠. 근데 사실 여러분 분배 법칙을 여러분이 엄청 많이 쓰고 있었어요. 자, 볼까요? 자, 십이 곱하기 이, 이게 분배 법칙이에요. 자, 십이가 뭔데요? 아, 십 더하기 이잖아요. 곱하기 이.
어허, 여기 여러분 이렇게 곱했죠? 이는 사. 그래서 이게 이 곱하기 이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곱해준 거지. 어, 이는 사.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죠. 이게 뭔데? 십 곱하기 이라서 여러분이 여기다 이십 쓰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곱해주면 얼마야? 이십이죠. 그 다음에 우리 결과를 어떻게 해서 계산하는데요? 아래 위를 더해주잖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아, 내가 평소에 쓰고 있었구나. 분배 법칙. 그러니까 중요하니까 잘 기억해 주도록 하고요. 꼭 앞에만 곱해주고 뒤는 안 곱해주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익숙해지기 전까지 이 낚싯줄 둘 다 들이우는 거 잊지 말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의 제곱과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다른 수예요. 지수는 곱해지는 수의 개수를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음의 정수나 유리수의 거듭제곱을 계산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음의 정수의 거듭제곱에서는 지수가 홀수일 때랑 짝수일 때가 부호가 완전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밑이 양수인지 음수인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누구를 곱할 건지를 꼭 조심히 살펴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괄호로 보호가 돼 있잖아요. 누구를 제곱할 건지 얘가 정해줬어요. 누구를 두 번 곱하고 싶은 거예요? 그죠? 마이너스 이를 두 번 곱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 플러스 사가 되니까 이때는 밑이 마이너스 이인 거예요. 근데 요거는 뭐, 무슨 표현이에요? 마이너스가 있고 이만 제곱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럼 이때의 밑은 이죠. 그러면 이를 두 번 곱해야 되는 거니까 곱하고 났더니 앞에 누가 기다려? 마이너스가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답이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같은 수인가 생각하면 아니 아니 나는 마이너스 이를 두 번 곱할 거고 너는 이만 두 번 곱하니까 다른 수야. 이렇게 여러분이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계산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의 개수를 세요. 자, 음수의 개수를 세니까 하나, 두 개죠. 어, 두 개면 짝수다. 그러면 이 식의 부호는 플러스가 되겠네요. 절대값끼리 신나게 계산해 봅시다. 자, 그러면 얼마? 플러스 팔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니까 홀수가, 아, 마이너스가 홀수개죠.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마이너스 적어주고 절대값끼리 계산하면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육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육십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마이너스 삼을 세 번 곱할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고 계산하면 이십칠이 되겠습니다. 자, 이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먼저 제곱해줘야 되죠? 그럼 앞에 마이너스를 잠깐 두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인 거니까 이거 계산하면 당연히 십육분의 일이 될 거고 앞에 누가 기다려요? 마이너스 기다리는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다음을 계산해 봅시다. 자, 일 번. 통분하는 것보다 분배 법칙 이용하는 게 훨씬 쉬울 것 같으니까 이렇게 낚싯줄을 탁 던져주고 십오.
곱하기 누구를 할 거예요? 마이너스 오분의 이를 계산하고 그 다음에 더해줄 거예요. 마이너스 십오를 누구한테도 곱해줄까요? 삼분의 일에도 곱해줍니다. 자, 두 수의 부호가 같으니까 혹은 마이너스가 짝수에 있으니까 플러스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절대값끼리 계산하면 얼마? 삼이니까 플러스 육이 됩니다. 자, 부호 다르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홀수에 있으니까 쟤는 마이너스가 될 거고 계산하면 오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오. 자, 더해주면 어떻게 되나요? 덧셈이니까요. 자, 부호 다르죠? 그러면 절대값의 차에 절대값 큰 수의 부호를 탁 붙여주면 되니까 답은 플러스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볼까요, 여러분? 자, 이 번은 뭐 해달라고 했어요? 자, 여기는 답만 써줘야 되겠다. 여기에다가 플러스 일 써주고요. 자, 얘는 어떻게 하면 돼? 어, 이렇게만 분배 법칙인 줄 알았는데 여기 한번 보세요. 삼분의 일을 곱했는데 나도 삼분의 일을 곱했어. 아이, 두 번 곱하지 말고 한 방에 곱했으면 좋았을걸. 자, 이러면 한 번만 쓰고 곱해줘야 되는, 곱해져야 되는 수들을 여기 괄호 안에 얌전히 데려옵니다. 이렇게. 자, 그러고서 여러분이 어, 이건 중괄호 사용해야 되겠다. 여기 괄호를 써야 되니까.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 눈으로 한번 봐요. 어, 이거 삼분의 일 곱하기 십삼, 삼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사. 맞죠? 자, 그래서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곱을 묶어서 주는 것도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분배 법칙 이렇게 얘기해요. 자, 그러면 십삼 플러스 마이너스 사 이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그렇지, 플러스 구가 되죠. 아하, 이건 삼분의 일 곱하기 플러스 구로 계산하면 되겠다. 자, 두 수의 부호 같죠? 그 다음 둘 다 양수니까 양수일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약분해주면 당연히 삼이니까 자, 우리가 원하는 답은 플러스 삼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